나는 일단 몸매가 되잖아. 어? 아, 골드카드는 안 받아요. 안 받아요. 어찌 그대 모습이 내 마음을 다시 알았네. 어찌 그대가 이 내 마음을 사랑하네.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아, 전화카드예요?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 자신이 없어 내 가슴이 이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 알았어, 긁어 긁어. 아이씨, 긁으라고 시작. 여한 것처럼 아름다운 그녀 내 마음을 뺏어 이상한 그대가 눈이 내 마음을 사랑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두 번, 두 번, 두 번, 두 번, 두 번. 아니, 나도 여잔데 귀에다 바람 좀 넣었다고 성질을 내고 하네 이제. 씨. 으, 이럴 때 에이씨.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말하고 싶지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나는 바보인가 봐. 자, 계속해서 엉덩이. 자, 이 노래 끝나고 사랑참 준비해 주시고. 하! 자, 신청곡으로 야. 엉덩이 흔들어봐, 이쪽을 흔들어봐, 이리 가까이 와봐, 나 장사시게. 엉덩이 흔들어봐.
아, 너처럼 능력이라지만 그건 아닌 걸 뭐니 해도 힘들어내고 힘들어지마 머리도 쉬지마 이 장몸으로 감동시켜 엉덩이 흔들어봐 이쪽을 좀 들어봐 내 전용 백댄스 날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 흔들어. 오메가야 오메가. 그누구도 사랑을 내 시대가 지났다. 자, 내 옆에 앉아봐. 정말 귀여워. 그래 그거야. 엉덩이 흔들어봐. 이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 널 상상할 수 있게. 흔들어 뒤돌아. 엉덩이 흔들어 흔들어. 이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 어, 잘한다. 널 상상할 수 어, 뒤돌렸어. 가슴을 흔들어봐. 뒤로. 괜찮다. 엉덩이 흔들어봐. 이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. 포항에서 오셔갖고 고마워요 아버님. 아 맞아 가지. 아 그러셔요? 아, 포, 각설이 하고 계시대 포항에서. 제가 아 가지마 까먹고 있었구나. 어, 가지마 하고 자 사랑참까지. 재밌으시죠? 집에 있으면 이런 거 못 봐. 텔레비전 이런 걸 하더라뇨. 그리고 일단 우리 저 까치 공연단은 우리 손님들이 그래요. 누굴 막론하고 유치하지 않대. 골고루 잘해, 골고루. 나는 사실 사람들이 안 믿지만 나는 우리 저 까치 공연단에서 제가 비주얼 담당이에요, 제가. 나는 본, 본, 저 손님들이 아이고 보기보다 유튜브보다 얼굴이 실물 훨 낫고 별로 살이 안 쪘다는데 제일 뒤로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는 노래를 너무 잘한다는데 사실 노래는 요즘에 다 잘해. 난 진짜 내 자랑 같지만 나는 일단은 몸매가 되지. 어, 자꾸 빠졌다 그러지 마요. 저기 와서 기다리고 있잖아요. 단장님 나 잘리려고. 내가 잘리나 봐라 씨. 어?
어? 내 딸 하자고? 아, 내 딸 같다고? 그러지 마. 뭐요? 아, 내 거, 내 거. 그러지 마. 쟤 또 내일부터 안 온다 그래. <laughs> 자, 가지마! 아, 신청하신 갑니다. 가지 말라고. 이따가는 홍진영 노래도 할 거야. 어. 오버. 자, 가지마, 가지마. 여자들 같이 주세요. 이 절 다시 갑니다. 하. 가지마, 가지마. 동아줄러도 못 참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. 눈물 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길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자, 다시 가지마, 가지마. 동아줄로도 못 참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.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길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 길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어느 내일도. 참 어딜 가나 이 노래들은 좋아하시는데 저 울산에 계신 분들만큼 좋아하는 거는 뭐 자꾸 저 아까도 아까 아까 연이가 삥 뜯겼구나. <laughs> 자, 아, 우리 또 저쪽에 안에서 듣고 싶다고 하셔서 아까부터 신청을 하셨어요. 제가 보면 이 노래가 어, 아 뭐야 언니. 아니 근데 사람들은 되게 이상하다. 다 나와서 주면서 왜 나는 꼭 이렇게 오라 그러냐? 아우 씨 고마우면서도 미워 죽겠네. 아 혜은이의 소낙비, 얘는 또 새벽비. 너 내 내 유튜브 봤니 너? <laughs> 어 그런 건 그런 건 크게 몸매 관리 꾸준히 해. 쉽진 않을 거야. 어, 어? 다이어트, 나도 다이어트 오십 년째 하고 있다. <laughs> 네, 억지로 하자. 좀 덜 먹고 운동해야 돼. 나 운동 십 년 하다가 안 한 지 딱 일 년 되니까 일 년에 십 킬로그램, 지금 삼십 킬로그램 찐 거야. 나 옛날에 누가 반바지 입고 다녔다면 어떤 놈이 믿겠냐. 나도 나를 못 믿는데. <laughs> 그러면 사랑참 그리고 혜은이의 소낙비. 예. 아, 아, 새, 아, 좀 잘못 말할 수도 있지. 왜냐면 저 어린 나이에 새벽비를 안 되는 거는, 음, 내 유튜브를 봤다는 거거든요. 제, 저는 이제 보통 소, 저 우리 품바님들이 안 하는 노래를 많이 하는 편인데, 어, 고맙다. 어, 알아서 해줄게. 음.